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행복한 가정을 꿈꾸시나요? 예비부모대학원 시간입니다. 네, 요즘에 이 결혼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네, 어, 뭐 저도, 어, 결혼을 하여서 자녀 둘을 다 성인까지 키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첫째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하고, 둘째는, 어, 이제 군대에 갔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이렇게 부모로서 살아보니, 어, 부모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부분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시대가 굉장히 많이 변했기 때문에, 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자녀를 우리가, 에, 양육을 한다, 양육을 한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뭐 사회 문제들을 잠깐 우리가 살펴볼까요? 네. 자, 엄마만 노력하면 소용없다. 예비 아빠의 음주, 아이의 선천성 장애 위험 높인다. 어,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어, 엄마 아빠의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유전자를 보면 오 대 오로 섞이죠. 그쵸? 오 대 오로 섞이고 아빠의 고유 유전자인 Y 염색체, 그쵸? 엄마의 고유 유전자인, 어, 미토콘드리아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로부터 내려온 유전자, 여기 엄마, 엄마의 엄마, 엄마, 엄마로부터 내려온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그 다음에 아빠의 유전자, 아빠의 아빠, 아빠, 아빠로 내려온 Y 염색체가 있고, 또 그리고 나머지는 다 오 대 오로 섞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유전자를 이 세에게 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 때, 에, 심지어는 태어났을 때부터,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부모로부터 유전자를 받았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의 기, 기후 환경, 기후가 오염되면은 우리 당연히 우리가 오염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환경 오염에 노출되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 예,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같은 경우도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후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죠. 예, 이러한 문제들. 그리고 어, 또 아빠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유전적으로 유전자가 별로 좋지 않다 그러면은 안 되겠죠. 그쵸? 또 맨날 술, 뭐 담배, 뭐 제가 아는 사람은 보면은 젊은 사람인데 술, 담배, 뭐 마약을 한다 그러더라고. 마약. 그래서 제가 참 가슴이 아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이 나중에 자녀를, 어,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또 마약도 쉽게 또 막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여기저기 뭐 룸사롱 그런 데 가서도 그냥 막, 어, 난잡하게, 어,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좋은 이세를 생각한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청소년들 또 심지어는 어, 그 초등학생들, 에, 또는 유치원 아이들도 마찬가지겠죠. 나중에 커서 어른이 돼서, 어, 그리고 어른이 돼서 또 아기를 가질 텐데, 어, 너희들이, 어, 엄마 아빠의 씨, 어, 아주 건강한 씨를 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겠니? 그러니까 음식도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음식, 몸에, 몸에 좋은 음식을 말하는 거예요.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지, 몸에 안 좋은 뭐 콜라라든지 또는 어, 어, 뭐 인스턴트 음식만 계속 먹는다면 우리 유전자가 안 좋아지니까 나중에 우리 아기한테 안 좋다라는 교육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렇게 예비 부모 교육을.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예비 부모 건강 미리 확인하세요. 그쵸? 어, 이거 비염, 간염, 풍진, 에이즈. 제가, 어, 베트남에 갔더니 부모가 에이즈에 걸려가지고 에이즈 걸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봉사활동을 다녔는데 그 아이들 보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 임신하기 전에 건강을 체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장애 아동 재활교육을 아주 오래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장애 아동들을 보면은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의 건강을 체크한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거고, 발달장애인 부모, 정부에 우리 분노가 들리는가 한 목소리. 그러니까 부모, 우리가 부모로서 건강한 아이가, 어, 태어나기를 원하는데 유전적 요인이 됐든 임신 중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든지 또는 환경 오염에 노출됐다든지, 어, 또는 뭐 임신 중에 충격을 받았다든지 또는 생후에 발달에 부적합한 환경에 노출됐다든지 하면 발달장애가 될 수가 있어요. 발달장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어르신들이 치매에 걸리면은 굉장히 그 가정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발달장애 상황이 있다. 그러면 아이가 일곱 살인데 정신발달은 십이 개월 수준에 있는 거예요. 또 이상발달이 일어나요. 발달의 불균형이 일어나면서 이상발달이 일어나니까 아이가 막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해하기도 하고 폭력적이 되기도 하고, 에, 또는 주의력 결함 과잉행동장애. 그래서 주의력을 발휘 못하고 행동이 과잉적으로 나타나니까 아주 뭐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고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결혼과 출생 그리고 육아까지 생각하면서 예비 부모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몸도 마음도 지친다. 발달장애인 가족의 더 가혹한, 어, 코로나십구, 이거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애아동 상습 학대 보육교사 여섯 명 혐의 인정, 원장 부인. 그래서 또 이제 아이가 유치원 어린이집이나 이렇게 보냈을 때, 예? 어, 이러한 각종 아동 학대 문제들 어떻게 우리가, 예, 미리 예방할 것인가. 골프채에 칼까지 아동학대 조사하다 깜짝 놀랐다. 이거 아동학대 요즘에 많이 터지죠. 네.
아동 성폭력 예방 첫걸음, 부모, 자녀 주의 일어나는 일 알아야. 아이랑 끊임없이 대화를 통해서 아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다 부모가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요즘에 뭐 아동 성폭력 문제도 굉장히 심하잖아요. 예, 사상 최대 실업률, 이혼율도 적신호, 위기의 사십 대, 오십 대. 이혼율이 급증하는 거죠. 이혼율에. 요즘에 또 뭐 황혼 이혼도 굉장히 많고, 예. 이혼이 많기 때문에 이혼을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또 뭐예요? 그 상처가 있어요. 상처. 그리고 자녀들이 받는 상처도 있고, 또 부모님들이 받는 상처, 형제들이 받는 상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산 분할 가지고 또 싸웁니다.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이가 어리다 그러면 또 그 양육권 문제, 예? 그 다음에 친권 문제, 예? 어, 또 뭐, 어, 법정, 어, 법정으로 누가 권리를 가질 것인가, 어, 아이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러한 문제, 뭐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자녀가 어렸을 경우에는 친권하고 양육권, 양육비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황혼 이혼 가파른 증가세, 이십 년 이상 부부 이혼, 이혼이 가장 큰 비중. 앞으로는 백 세 시대, 백오십 세 시대가 열리기 때문에 이혼 많이 합니다. 예, 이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어, 그 정책적으로 우리가 생활 동반자법을 빨리 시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는 가족 제도가 변화야, 변해야 할 때가 온 거예요. 예, 시대가 너무 많이 흘렀고 시대가 변화됐죠. 많이. 네, 이러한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고교생 두 명 중 한 명, 부모님 싸우려면 이혼하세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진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혼하세요. 우리 저만 해도 부모가 이혼하면은 와, 이거 부모가 이혼하면 어떡하나 막 이런 고민을 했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냥 이혼하세요. 난 상관없어요. <laughs> 난 괜찮아요. 난 관심 없어요. 이렇게 돼버려요. 대신 나는 책임져, 나는 책임져라. 나 그, 어, 저기 뭐야, 양육, 그리고, 어, 교육, 그리고 지원, 이거는 책임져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뭐 부모 생각, 자녀 생각이 다릅니다. 네, 대한민국 삼십 대, 사십 대 두 명 중 한 명, 결혼에 문제 있을 때 이혼이 최선. 이혼이 이제 더 많이 늘어납니다. 또 우리나라 이제 비혼, 그쵸? 비혼이 굉장히 많죠. 예, 결혼 안 한다라는 거예요. 비출산, 출산 안 한다. 이제 비혼모가 나오죠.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 일 인 가구, 다양한 형태의 가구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대를 우리가 읽어야 됩니다. 시대를 읽을, 읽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뭐 이혼에 대해서 과거에는 연예인들이 이혼하면은 뭐 사과 방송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예, 사회 문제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요즘엔 어때요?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자녀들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예? 또 부모들도 아, 그래 뭐, 뭐 아니면 이혼해야지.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이제는 가족의 제도 자체가 변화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사람들이 개인주의가 굉장히 강해, 강화된 거죠. 개인주의가. 그래서 우리가 에, 예비부모 교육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특히나 가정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자녀들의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혼하면 되지가 아니라 자녀가, 자녀에 대한 책임 문제가 또 있고, 또 자녀가 잘 발달돼야 되는 발달 장애가 된다든지 심리 장애가 된다든지 심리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또 요즘에 소시오패스라든지 어, 그러니까 정신적 성격 장애, 반사회적 성격 장애가 생기는 거죠. 예, 또, 어, 뭐, 이 나르시시스트, 그러니까 자기애적 성격 장애, 그러니까 과도하게 자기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왕자병, 그 공주병을 넘어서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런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제가 아는 그런 나르시스트를 보면은 아주 그냥 자기를 너무 그 과대포장을 해가지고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데 계속 올려서 그 끊임없이 자기 그 인기 관리를 하는 거예요. 예, 그냥 외모 지상주의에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끊임없이 자기 어떤 그 욕구를 채우는 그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소시오패스들, 양심의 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코패스들이 막 사람을 막 죽이고 막 다니잖아요. 이거 더 무서운 게 소시오패스예요. 소시오패스는 양심의 내가 없고 다른 사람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막 이용해 먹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양심의 가책이 못 느껴요. 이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의 정치권이나 뭐 의사, 뭐 요리사 또는 뭐 법조인, 공무원, 예? 경제인 이런 데 도, 막 굉장히 도처에 많습니다. 뭐 거짓말 수시로 하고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니까, 예? 머리가 좋으니까 다른 사람을 속여가지고 자기 이득을 챙기고 이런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소피오, 소시오패스들 굉장히 많이 겪어봤는데 그냥 뭐 수시로 거짓말을 해요. 거짓말 들키면 또 거짓말, 또 거짓말, 거짓말로 거짓말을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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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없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예, 양심의 가책을 전혀 느끼지 못해요. 다른 사람한테 돈 빌리고 돈도 안 갚고, 예, 그리고 어, 뭐 그냥 심지어는 여자들도 어, 여러 여자들과 어, 관련을 맺으면서 다 이걸 비밀로 하면서 아주 철저하게 자기가 그걸 즐기는 거예요. 그런 거를. 예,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해 먹고, 어? 뭐 성의 욕구를 채운다든지 또는 인기의 욕구를 채운다든지 또는 뭐, 어, 심지어는 뭐 정치적 욕구까지 채워가지고 내가 정치를 하겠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가정을 꿈꾼다면 우리가 예비 부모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것이 유치원 때부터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유치원 때부터. 예, 아기 씨에 대한 관리. 예, 그래가지고 어, 소중한 우리 몸부터 교육을 해가지고 예비 부모 교육이 이루어지게끔 하고, 또 결혼하기 전에는 반드시 집약적으로 예비 부모 교육을 통해서 어, 부모가 될 사람들이 부모가 내가 가정을 이루고 부모가 됐을 때 발생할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섣불리 결혼했다가 자녀를 막 죽이는, 자녀를 버리고 자녀를 살해하는 이런 사건들이 막 터지잖아요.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그래서 충분히 준비된 결혼을 해야 된다. 네, 앞으로 제가 예비부모 대학원 시간에서 다양한 예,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동 발달부터 시작해서 태교, 어떻게 태교해야 하는가, 태교의 문제들, 또 아이에 대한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부부, 부부에 대한 존중 교육들, 또 가정, 예, 우리가 가정교육, 예, 이러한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어, 행복한 가정을 꿈꾸는 여러분들한테 어, 지식을 공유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어, 그러한 어, 강의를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영상을 끊임없이 또 제작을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